청춘을 응원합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. 지금 이 모습이요, 실시간으로 한국콘텐츠진흥원 페이스북을 통해서 방송되고 있대요. 오, 네, 지금
안녕하세요.
어떤 카메라죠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 영상으로 찍고 있을 텐데 되게 많아요, 영상으로.
네. 네.
예, 아, 왼쪽에 있습니다. 네, 하트를 좀 보내주시겠어요? 많은 분들이 지금 좋아요 누르고 난리 났거든요.
안녕하세요.
네, 끝까지 하이라이트와 함께하는 한국콘텐츠진흥원 어떻게 발전하고 또 변모해 나가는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하이라이트 콘텐츠 청춘을 응원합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는데 우리 하이라이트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새 출발을 하면서요. 뭔가 신인의 마음가짐으로 진짜 심기일전해서 출발을 하게 됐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게 뭔가 이렇게 뭐 바꾸면서 처음 시작할 때 좀 두렵기도 하고 좀 설레기도 하고 이런저런 마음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 이렇게 하이라이트 말고 처음 가수를 데뷔했을 때도 그렇고 시작할 때 그 마음 어떠셨나요?
굉장히 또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있었는데, 네, 저희들이 멤버들이 가진 에너지를 믿고 또 우리 팬분들을 믿고 열심히 활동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한국콘텐츠진흥원 홍보대사도 하고 굉장히 감개무량할 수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맞습니다.
예.
하이라이트 여러분들 덕분에 더욱더 컨텐츠가 많아지고 발전해 나가리라 생각이 들고요. 우리 어떠세요?
네. 저도 처음에 모르겠어요. 다른 멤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에 데뷔하면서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었어요.
아우,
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현실에 부딪히면서 <laughs> 많이 그런 자신감도 많이 깎이고 그랬었는데 활동을 하면서 좀 즐겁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물론 힘든 일도 있었고 약간 하기 부끄러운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?
네?
하기 부끄러운 날도 있었고 그랬었지만 뭐 늘 항상 뭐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잘 이겨내고 즐겁게 하다 보니까 또 이겨내게 되더라고요.
네. 슬럼프죠, 슬럼프 그런 것들이. 예.
네, 즐겁게 활동했습니다.
오, 그렇군요. 네, 아마 본보기가 되어주실 것 같아요.
예,
그런 모습들이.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요.
예,
네, 우리 용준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일단 저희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좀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하면서 부끄럽기도 하고 해서 네, 어쨌든 저희가 조금 더 이런 기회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발판.
네.